요한복음 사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길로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여자가 이십팔 절입니다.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아멘. 오늘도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축복합니다. 아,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처음 나오면요, 교회는 천사들만 있는 곳인지 알아요. 그런데 교회를 다니다 보면은 상처도 있고 아픔도 겪고 그러는데, 여러분, 아, 교회는 의인들이 모여 있는 곳이 아니라 의로워지려고 하는 죄인들이 모여 있는 곳입니다. 교회는 죄를 용서받고 구원받아야 하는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입니다. 마치 병원 같다고 할 수 있죠. 물론 병원의 건강검진, 건강을 체크, 체크하기 위해서 건강한 사람도 병원을 가지만 병원에 가면은 건강한 사람보다는 아픈 사람이 더 많죠. 마찬가지로 교회도 아픈 사람들이 더 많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세상에 오셨을까요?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신 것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오셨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 주변에는 항상 세리 같은 그런 죄인들이 함께 했어요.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은 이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왜 죄인들과 같이 밥 먹고 죄인들과 같이 어울리냐라고 비난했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의인을 부르러 오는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오셨습니다. 하나님과 원수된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지요. 아, 많은 사람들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아픔을 겪고 상처를 겪습니다. 그리고 나와 다르면 비난하고 조롱하고 능욕하고 멸시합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같이 그렇게 행동하지 않고 오히려 그러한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겨주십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 세상에서 상처받고 세상을 등지고 아픔 속에서 살아가던 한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서 삶의 엄청난 대전환이 일어나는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을 만나기 위해서 일부러 사마리아 땅 수가성이라고 하는 곳에 우물가에서 이 여인을 기다리고 계셨고, 이 여인과의 대화를 할 때 이 여인은 사실은 예수님에게 굉장히 처음에는 냉담하게, 냉소적으로 비아냥거리면서 예수님과 대화를 하죠. 그런데 그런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서 백팔십 도 변화가 일어나고, 그리고 당당하게 세상에 숨어 살던 그 여인이 세상 속으로 뛰어들어가면서 자기가 만난 예수님을 전하는 여인으로 변하게 됩니다. 음. 도대체 무엇이 그 여인을 여인으로 하여금 그렇게 엄청난 변화가 일어나는 삶을 살게 했을까요? 음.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려고 하시는지 오늘 우리가 귀를 기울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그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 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요, 지금으로부터 이천 년 전 저 이스라엘 땅 사마리아 땅의 수가성이라고 하는 우물가에서 있었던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 행로에 권하여 갈릴리, 예루살렘에서 유대 땅에서 갈릴리로 지나가시려면 반드시 사마리아 땅을 거쳐가야 되는데, 일부러 예수님은 그 사마리아 땅에 수가성의 우물가에서 머무르고 계셨습니다. 일부러 찾아가신 거예요. 왜? 무엇 때문에? 거기서 구원해야 될 한 영혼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거기로 들어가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우물가에서 기다리고 있으니까 한 여인이 물을 길러 나옵니다. 그 여인에게 예수님께서 말을 건넵니다. 우리 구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음. 사마리아 여자가 물을 달라고 예수님께서 했더니 사마리아 여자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구절 시작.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일러라. 당신 유대 남자인데 왜 나 같은 여인에게 물을 달라고 말을 걸고 그러십니까? 가시가 있어요, 이 여인의 말 속에. 티비에서 이렇게 동물들을 구조하는 거 이렇게 보게 되면 소방관들이 동물 그 구조사들이 가서 그 동물을 구원하려고 구조해 주려고 하는데도 굉장히 경계심이 많고 도망을 가요. 왜? 사람에게 상처 입은 동물들은 쉽게 사람에게 마음을 열지 않더라고요. 아픔과 상처가 많은 사람들은요, 자기 보호, 방어 기제 이 본능이 굉장히 강해요. 이 여인도 마찬가지였어요.
낯선 유대 남자가 목이 말라서 물을 달라고 하는데 빈정거립니다. 당신 유대 남자가 왜 나 같은 여인에게 말을 걸고 난립니까? 그도 그럴 것이 이 사마리아 사람, 사람들은요, 굉장한 아픔, 한을 가지고 있어요. 왜냐? 이스라엘이 남과 남북으로 나눠지게 됐을 때 북이스라엘 땅 사마리아 성 수도인, 수도인 사마리아 성읍이 앗수르에 의해서 칠백이십 년경에 침략을 당하면서 앗수르는 강제적으로 민족 혼혈 정책을 써버려요. 그래서 이 사마리아 땅에는요, 앗수르인들, 이방인의 피가 다 흐르고 있어요. 그래서 정통파 유대인들은요, 사마리아인들을 향해서 이방인의 피가 흐르고 있다고 아주 사람 취급을 안 해버렸어요. 그런 아픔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신 유대 남자인데 어떻게 천박한 우리 사마리아 사람에게, 나 같은 여자에게 물을 달라고 합니까? 그런데 이 여인은 그 아픔만이 있는 여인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요, 그 빈정거리는 그 여인의 말투를 온유함으로 받아주십니다. 긍휼히 여기시면서 그 여인에게 말을 건넵니다. 자, 우리 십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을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지 알았더라면 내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 음? 예수님 지금 이 여인 앞에서 내가 하나님의 선물이 무엇인 줄 알고 지금 너에게 물을 달라고 하는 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너는 나에게 구했을걸? 그리고 나는 너에게 그 생수를 주었을 것이야. 예수님은요, 이 여인에게 정말로 영원히 가람이 없는, 영혼의 가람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그 생수를 주시기 위해서 이 여인을 먼저 와서 기다리고 있었고, 그 생수를 주시기 위해서 이 여인을 긍휼히 여기고 만나주고 계신 것이었는데 이 여인은 이거 몰라요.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실 때 세상에 우리, 당신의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지만 세상 사람들은 그 우리 주님의 사랑을 모르는 것과 똑같죠. 그랬더니 이 여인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 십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생수요? 당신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이 물 깊습니다. 아무것도 없는데 그 생수를 어떻게 나에게 준단 말입니까? 그 말이 틀린 말은 아니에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생수와 이 여인이 말하는 생수의 의미는 큰 갭이 있어요. 차원이 다른 생수의 의미를 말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하늘의 것, 영원한 것, 변치 않는 것, 신령한 것을 얘기했다면 이 여인은 썩어질 것, 없어질 것, 먹어도 다시 목마른 이 한 잔의 물을 이야기하고 있었던 것이죠. 이 여인은 눈이 떠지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신령한 믿음의 세계에 눈이 열어지지 않으면 아무리 천국의 비밀을 얘기해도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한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지요. 오늘 이 예배에 참석한 우리 성도님들은 이 신령한 하늘의 세계를 맛보고 누리는 믿음의 주인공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음. 이 여인은 눈이 떠지지 않았습니다. 당신 물 기를 그릇도 없는데, 이 우물은 깊은데 당신은 어떻게 그 물을 줄 수 있다고 나에게 얘기합니까? 음? 그리고 우리 십이 절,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줬고 이 우물은 우리 조상 야곱 때부터 수천 년간 이곳에 있었고 이 우물은 우리 조상이 준, 야곱이 준 우물인데 당신이 야곱보다 큽니까? 크지요. 창조주인데, 야곱을 이 땅에 오게 하신 하나님이신데 이 여인은 눈이 열어서, 열어지지 않아서 볼 것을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신령한 하늘의 것을 이야기해도 이 여인은 땅의 것으로만 자꾸 해석하고 받아들이면서 예수님을 거부하고 있는 것이지요. 예수님 그런 여인에게 비웃고 조롱하지 않습니다. 냉담하게 대하지 않습니다. 다시 또 긍휼히 여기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십삼 절 십사 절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할렐루야. 네가 주는 물을 먹으면 또 목말라. 그러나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아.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될 거야. 인생의 가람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생수 되신 예수님께서 그 생명을 불어넣어 준다고 하는 그 말씀의 뜻이지요. 근데 이 여인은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해줘도 받아들이질 못해요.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요한복음 앞장인 삼 장에 보면 니고데모가 유대인의 관원이고 바리새인이에요. 성경에 대해서 굉장히 능통한 사람이죠.
니고데모가 예수님의 그 기적을 보고서 예수님을 찾아왔을 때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이런 말씀을 하셔요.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결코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결코 하나님의 나라를 들어갈 수 없다. 그러니까 니고데모가 이 거듭남의 의미를 육적으로 해석을 해요. 이 나이에 어떻게 어머니 뱃속에 들어갔다 나온단 말입니까? 예수님은 신령한 것, 하늘의 것을 이야기하는데 유대인의 관원이고 바리새인이었던 이 니고데모조차도 그걸 이해하지 못해서 육적으로 받아들였어요. 저는 오늘 이 예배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고 느껴지고 보여지는 영적인 영안이 열리고 믿음의 세계가 보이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여인에게 예수님께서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준다니까 생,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그 생수라는 말에 눈이 번쩍 떠져요. 이유가 있었어요. 이 여인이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라는 이 말을 듣자 아주 예수님께 달려들면서 그런 물이 있다면 내게 달라고. 나 사실은 여기 물 길러 오는 게 너무 창피하다. 이 얘기예요. 왜 이 여인이 낮 열두 시에 햇빛이 쨍쨍 내리치는 그 충동, 다른 사람들은 움직이지도 않는 그 시간에 물을 길러 왔을까요? 사람들을 피해서 사람들을 세상을 등지고 살아가는 아픔 있는 그러한 여인이었던 거예요. 이 여인은 물을 길러 올 때마다 사람들이 뒤에서 수군거리던 여인이에요. 그게 싫어서 이 여인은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물을 길러 왔기 때문에 그런 물이 있다면 제발 내게 줘가지고 나 다시 물 길러 오지 않게 해달라고. 사람들의 그 뒤통수에다 대고 하는 그 비아냥거리는 소리, 어? 그 비난의 소리, 너무 내가 그것 때문에 상처가 되는데 그런 물이 있으면 제발 좀 달라고. 정말 이 여인은 생수가 필요한 여인이었죠. 여러분, 예수님은 이 여인이 그, 그런 아픔을 겪고 살아간 여인이라는 걸 알고 계셨고 그 여인에게 인생의 가람을 해결해 주기 위해서 이 여인을 일부러 만나기 위해서 갈릴리로 가시려다가 이 사마리아 성 수가성의 우물가에서 이 여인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지요. 이 여인은 얘기합니다. 제발 그런 물이 있다면 내게 물을 달라고. 목마르지도 않고 다시 물길로 오지 않도록 그런 물을 달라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생각하시는, 주시려고 하는 생수와 이 여인이 생각하는 생수는 분명히 차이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자꾸 예수님께서 말씀을 걸어도 이 여인이 눈치를 채지 못해요. 동문서답하고 있는 격이잖아요. 누가 그러더만요. 동문서답이 뭐냐. 동쪽 문을 닫으니까 서쪽이 답답하대요. 엉뚱한 대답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너무 답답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인의 그 아픔을 치유해 주시기 오셨는데 이 여인이 그 말의 뜻을 알지 못하니까 예수님이 툭 한마디 던져요. 가서 네 남편을 데려오라. 순간 이 여인은 심장이 멎는 듯합니다. 말이 안 되니까 숨기고 싶은 그 치부를 예수님이 툭 건드립니다. 가서 네 남편을 데려오라. 여인이 말합니다. 저 남편이 없어요. 남편이 없다고 딱 잡아뗍니다. 예수님이 모를 줄 알고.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나와 있는 우리들이 우리 내면을 다 숨기고 있을지 몰라요. 저는 여러분들의 그 내면을, 여러분들의 마음을 볼 수는 없어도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 생각 하나까지도 감찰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신 줄로, 그런 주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음? 남편이란 말에 이 여인은 겨들어가는 목소리로 남편 없는데요. 쥐구멍이라도 찾고 싶은 거예요. 얼굴이 화끈거립니다. 거짓말을 했으니. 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음? 내 말이 맞다. 그래, 너 지금까지 남편 다섯이나 바꾸고 살았지. 그리고 지금 있는 남편도 네 남편이 아니지. 세상에 생전 처음 보는 유대 남자가 자기의 모든 것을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것 때문에 사람들은 자기에게 돌을 던지고, 그것 때문에 사람들은 자기가 지나가면 뒤에서 수군거리고, 그것 때문에 얼굴을 들고 다닐 수, 사마리아 성에 살고 있지만 그는 제대로 사람들을 만나며 살았던 삶이 아니라 세상을 등지고 삶을 살아왔는데, 생전 처음 보는 유대 남자가 자기의 모든 것을 다 알고 있으니, 어? 내가 남편을 다섯이나 바꾸고 여섯 번째 남편하고 살고 있는 것도 알고 있으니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음? 도대체 이분이 누구일까? 머릿속에서 만 가지 생각이 스쳐 지나갑니다. 도대체 이분이 누구일까? 음?
그러니까 이 여인이 하는 얘기가, 내가 당신을 보니 선지자네요. 선지자가 아니고서는 자기가 살아온 삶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내가 보니 당신은 선지자입니다. 저는 여기서 이 여인과의 대화하는 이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참 은혜가 돼요. 세상은 이 여인에게 돌을 던졌어요. 지나갈 때마다 뒤에다 대고 수군거렸어요. 뭐가 어떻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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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고. 그런데 예수님은 돌을 던지지 않아. 세상은 그 여인을 볼 때마다 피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찾아오셨어요. 저는 이 예수님의 이 한량없는 이 은혜와 사랑이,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들 그렇게 예수님이 기다려 주셨고 찾아와 주셨고 불러 주셨고 만져, 만나 주셨고 만져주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은 우리가 조금만 잘못하면 막 돌을 던집니다. 진짜 가슴에 비수가 되는 말들을 해댑니다. 근데 우리 예수님은 이 여인이 그렇게 살아온 것을 탓하지 않습니다. 상처 입은 목말른 인생으로 살아온 이 여인의 아픔이 무엇인가를 보듬어 주고 계십니다. 저는 예수님의 이 사랑을 생각하면 너무 감사한 거예요. 음? 세상은 이 여인을 비웃고 조롱했습니다. 아픔을 안고 살아가는 이 여인에게 돌을 던졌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찾아오셔서 만져주셨고 싸매주셨고 말씀으로 지금 치유하고 계시고, 음. 내가 보니 당신 선지자네요. 그러면서 이 여인이 입에서 툭 나오는 말이, 세상이 아픔을 가지고 살긴 했지만 그래도 관심이요, 놀랍게도 저는 놀라웠어요 이게. 자, 우리 이십 절 한번 볼까요? 이십 절 시작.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세상에 선지자라고 생각하니까 말이 바뀌어버리는 거야. 우리는 이곳에서 이 그리심산에서 예배하는데 당신은 당신들은 시온산 예루살렘에 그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이 있다고 하는데 어디에서 예배하는 게 맞냐고. 삶은 그렇게 살았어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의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의지할 곳이 하나님밖에 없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수도인 사마리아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유다 사람들은 너희들이 예배드리는 그 사마리아 땅은 하나님이 예배를 받으시지 않는다. 그렇게 하니까 도대체 나는 예배를 어디에서 해야 되냐고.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여자야, 내 말을 믿으라. 이 산도 아니다. 예루살렘도 아니다. 너희가 하나님께 예배할 때가 이르게 될 텐데 너희는 지금까지 알지 못했던 것을 예배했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하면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장소에서 때, 지금으로 바꿔놓습니다. 여러분, 이 자리가 주님을 만나는 시간이에요. 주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에요. 장소가 아니라 때다. 그러면서 아버지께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자, 이십사 절 잘하는 말씀입니다. 시작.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할렐루야. 네, 하나님은 영이시다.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하면서 이 여인의 인생에 그 궁금했던 그 가람이 해결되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이 번쩍 떠지는 거예요. 선지자가 아니다. 이 사람, 이 사람 놀라운 분이다. 주, 내가 보니 당신은 선지자입니다. 어? 선지자니까 관심이 또 다른 데 있어요, 이 여인이. 그러면서 던지는 질문을 한번 보십시오. 이십오 절입니다. 시작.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시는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세상에 남편을 그렇게 바꾸고 살고 세상은 그 여인에게 돌을 던지고 수군거리고 사람 취급 안 하고 있었어도 이 여인은요, 메시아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다리고 있는 그런 여인이었던 거예요. 여러분, 사람을 외모로 절대 판단하지 마세요. 과거를 보고 여러분 함부로 정죄하지 마세요. 그토록 하나님의 말씀을 잘한다고 했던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은요, 끝내 회개하지 않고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는 거 보세요. 성경 많이 알면 하나님을 알아요? 저는 목회를 하면서 그게 아니라는 걸 알았어요. 눈이 열어져야 돼요. 볼 수 있어야 돼요. 이 여인은 세상에 비웃고 조롱당하는 삶을 살았어도 적어도 메시아를 기다리고, 그리고 그 메시아를 보는 눈이 지금 열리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계시의 영역은 오랜 세월을 통해서 열어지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열어주시면 지금도 열려질 수 있는 거예요. 믿어주시면 아멘.
선지자여, 어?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시는 줄을 내가 알고 있는데 그가 오시면 당신이 말하는 그 모든 것들을 다 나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이 말씀을 들으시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십육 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시니라. 여인아, 지금 너와 말하고 있는 내가 메시아다. 네가 그토록 기다리고 있던 그리스도다. 예수님의 이 말씀이 그 입에서 선포되어지자 이 여인은 심장이 멎는 것 같아요. 그렇구나. 그래서 이분이 나의 모든 것을 알고 계셨고 내가 어떤 삶을 살아왔어도 내 상처를 보듬고 계시고 세상은 나를 향해서 돌을 던졌지만 이분은 내 영혼을 치료하고 계신 거야. 이걸 알고, 알게 된 거예요. 이 여인이 얼마나 충격을 받았는지. 내가 감히 메시아 그리스도를 만나다니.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기쁜 거예요. 어? 이 여인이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물을 길러왔어요. 중동에서는 물은 생명이에요. 지금 지구온난화로 인해서 물이 진짜 생명이 되어가고 있어요. 물을 길러왔던 이 여인이 물동이를 내 던져버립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자기를 보면 그냥 손가락질하고 뒤통수에 대고 욕을 했고, 저런 여자는 세상에 있으면 안 된다고 욕을 했, 했던 그 사마리아 성을 향해서 달려 들어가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게 말한 모든 것을 말한 이 사람을 와서 보라. 이분이 그리스도, 이분이 메시아가 아니냐. 세상을 등지고 살던 이 사람이 주님을 만나고 나니까 세상 앞에 당당히 서게 되는 거예요. 수치심, 부끄러움, 사람들의 그 비아냥거리는 이 소리가 그녀의 귀에는 이제 들리지 않고요. 나의 모든 것을 알고 있는 이 사람, 당신들도 만나야 된다고. 남편을 여럿이나 바꾸고 살면서 공허한 인생으로 살았던 이 여인이었지만 예수님을 만나니까 인생의 해답, 답이 열려져 버린 거예요. 답이 나와버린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의 해답이십니까? 그 해답을 발견하고 누리는 믿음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공허한 인생으로 영적 그 목마름에서 헤매이던 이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이 심령 깊은 곳에서 터져나오는 생수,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영혼의 가람을 해결해 주시는 이 생수가 속에서 솟구쳐 오른 거예요.
사람들을 피해서 숨어 살던 여인이 마을을 향해 달려들어가서 내게 말한 모든 것을 말한 이 사람을 와서 보라. 이분이 그리스도 메시아가 아니냐. 여러분, 이 여인의 전도를 받고요, 많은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러 나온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를 따라해 주시길 바랍니다. 사랑의 주 예수님, 이 시간 나의 문을 엽니다. 내 마음에 오셔서 나의 주인 되어 주옵소서. 지난날 우리 예수님께서 내 인생의 해답인 줄 몰라 목마른 인생으로 상처 입은 채 살아왔습니다. 이 시간 지난날의 삶을 회개하오니 예수님의 보혈로 씻어 주옵소서. 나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모든 문제의 해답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누리게 하옵소서. 세상에 나가서 증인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 문을 열고 예수님이 내 목마른 인생의 해답임을 믿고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우리를 떠나지 마시고 우리와 함께해 주시고 영원토록 붙들어 주시고 동행하여 주시고 많은 간증거리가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게 하시고 그 간증을 나가서 세상에 외치며 목마른 인생들에게 해답을 주는 주인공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